할렐루야. 예. 예, 비가 오는 수요일 저녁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가 충만히 넘치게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아, 한 가지 부끄러운 고백을 하자면 지난주 중에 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처리하는 과정 중에 제가 미처 못한 게 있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어, 장 목사 이거 저거 해 이랬어요. 그러면 제가 해야죠, 그죠? 당연한 겁니다. 근데 <laughs> 제가 못한 게 있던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목사님께서 어, 장 목사 그거 어떻게 됐어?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 죄송합니다 목사님, 빨리 처리하겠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저는 아직도 정확하게 기억이 납니다. 이게 왜냐하면 아주 중요한 말이었기 때문에 좀 기억이 나는 거예요, 저에게. 목사님께서 그때 장 목사 요즘 왜 그래? 라고 말씀하셨어요. <laughs> 아니, 비웃지 마시고요. 저에게는 아주 중요한 말이었어요, 그게. 장 목사 요즘 왜 그래? 그 말을 듣고 아, 바로바로 그 일처리를 다 끝내고 또 주일이 되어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께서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시는데 그 제목이 아주 뇌리에 꽉 박히더라고요. 그날따라 잘 들리더라고. 앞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제 마음을 점검해보고, 아, 내가 잘못된 것이 무엇인가? 내가 실수했던 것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하여 비추어보고 점검해보고 다시 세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제목이 뭐였는지 기억하시지요? 네. 영원한 스승 예수 그리스도. 알고 계셨었어요. 다 알고 계셨어. 영원한 스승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들, 나를 위해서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또 우리의 스승 되신 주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모습을 내가 보이고 또 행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주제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문득 뇌리에 딱 꽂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장 목사 요즘 왜 그래? 라는 말이었어요. 왜 그랬냐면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그 말이 목사님께서 하셨지만, 목사님이 나에게 직접 하셨지만 이것은 목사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 나에게 하신 말씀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바꿔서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진짜 육성으로 저한테 저한테 장 목사 요즘 왜 그래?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아무개 권사, 아무개 집사 요즘 왜 그래? 여러분 어떠세요, 기분이? 심장이 덜컥 내려앉지 않으십니까? 저도 그때 말씀 들으면서 그게 그, 아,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이었구나라는 것을 들으면서 생각이 떠오르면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야, 큰일 났다. 정신 차려야겠다. 왜냐? 제가 준비하고 있는 수요예배 <laughs> 설교의 제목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였기 때문입니다. 야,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구나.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구나. 내가 과연 이 말씀을 전할 자격이 있는가? 지금도 자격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 기뻐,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라고 하는 제목을 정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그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기쁘다의 반대말. 제가 생각해봤는데 딱 하나로 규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기쁘다라는 말은 이렇게 기쁘다, 어, 좋다, 어, 행복하다라는 말로 이렇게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지만, 그 반대말은 좀 여러 분야로 이렇게 나뉘어질 것 같아요. 화난다, 짜증난다, 싫다, 뭐 행복하지 않다, 또 불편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로도 이렇게 좀 나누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또 한 가지가 뭐냐면, 기쁘게 하다의 또 반대말, 기쁘다의 반대말 중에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아무 감정 없다. 어, 이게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화내시는 것은 너무 좋은 거예요. 저를 사랑하신다는 의미 아닙니까? 저에게 언짢아 하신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저를 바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관심하시다면 그것만큼 정말 끔찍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가끔 언짢게 해드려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화내시면 여러분 다행이에요. 아직 사랑하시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감정 표현을 하지 않으신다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의 삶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편지를 썼습니다. 이 앞장 삼 장까지의 내용은요, 내가 너희들에게 가고 싶어, 만나고 싶어, 뭐 어쩌고 했는데 못했어. 그래서 디모데를 보냈어. 디모데가 해준 말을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이런 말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디모데 교회, 디모데를 통하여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소식을 딱 들었는데 너무 기분이 좋다는 거예요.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신앙생활을 잘하니까. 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그리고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 아, 주 안에 선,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라 그래요. 이런 표현까지 쓴 거예요. 너희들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여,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굳게 서니까 이제 우리가 살 것 같습니다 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얼마나 잘했으면 이렇게 칭찬의 말들을 전했습니까? 전했겠습니까? 그러다가 사 장 일 절에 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으로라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첫째, 둘째, 셋째, 끝으로, 마지막으로 이런, <laughs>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주석에서 여러 학자들이 말하기로는 이 의미는 뭐 첫째, 둘째, 셋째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 다른 주제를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열심히 칭찬을 해줬어요. 여러분들이 참 신앙생활에서 너무나 내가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격합니다. 여러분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른 주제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참 이상하죠? 앞에는 잘하고 있었다고 했는데, 그죠? 잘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사 장의 내용을 보면 음행하지 말아라, 거룩하게 살아라 라고 권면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음행의 문제, 거룩하지 않은 문제가, 문제가 있었는가? 또 주석을 또 열심히 살펴봤더니 그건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노파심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정말 그렇게 끔찍한 죄를 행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시겠어요? 안 계실 거라 믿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거룩함 가운데 생활하고 계신 분들은요, 계속 거룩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에 맨 뒤에 보면 더욱 많이 힘쓰라라고 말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잘 살고 있는지는 알아요. 그러나 더욱 많이 힘쓰십시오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잘 신앙생활 아주 잘하고 계시다면요, 더욱 많이 힘쓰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거기 머물러 있지 말라는 뜻이에요. 어, 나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훌륭해. 뭐 이만큼만 해도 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더욱더 기뻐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거룩함을 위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하여 힘쓰고 애쓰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요, 그렇지 못한 분들, 실수하거나 또 여전히 끊어내지 못한 것들, 여전히 마음 가운데 깊이 감추어 두었던 것들, 그런 것이 있다면 이 시간을 빌어서 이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요? 언짢아 하시는 것 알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무관심하시는 것 알 것 같아요. 뭔지 그죠? 짐작이 가요. 그럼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들을 쭉 읽어보니까 삼 장에 보면 이렇게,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어내시면서 그 백성들에게 하신 당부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거룩에 대한 얘기를 여기서만이 아니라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이렇게 인용하면서 베드로는 자신의 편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좀 더 낮춰서 그, 그 단계를 좀 낮춰서 그 눈을 좀 낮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기뻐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거예요. 거룩하다는 것은요, 구별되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구별되었다. 구별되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다르다는 거. 남과 다르다. 남들과 다르다. 여러분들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어떤 자녀가, 어, 자녀가 어떨 때 기쁘십니까? 뭔가 다른 모습을 보일 때. 야, 다른 아이들보다 공부를 잘해. 야, 기특해요. 또 다른 아이들보다 내 자녀가 더 예의가 발라. 인사를 잘해. 아우, 좋죠. 그죠? 다른 아이들보다 내 아이가 말을 또 잘 듣고 심부름도 잘하고 또 이렇게 밥 먹기 전에 숟가락도 잘 놓고 어, 아빠 물, 물 드세요. 물도 잘 떠주고 또 이것저것 말하는 것들을 잘 지켜 행하면 그것만큼 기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게 왜 기쁘냐면 남, 다른 아이들과 다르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아, 물론 항상 사랑하시죠. 그죠? 저도 제 아들을 항상 사랑합니다. 그런데 유독 그런 일을 하면 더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항상 사랑하시지만 우리가 무언가 구별된 삶을 살 때 더욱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누구로부터 구별되어야겠습니까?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야겠죠. 여기서 말하는 이 음란함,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전하는 이 음란함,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아라 하고 하는 이 말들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하는 실수와 죄악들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사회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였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그 정도로 이렇게 좀 자유분방한 성문화가 개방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당시에는 굉장히 이렇게 좀 자유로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부관계에서만이 아니라 또 다른 관계에서도 그런 일들을 행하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었대요. 놀랍지 않으세요? 놀라시는 표정이 아니신 것 같은데? 저 깜짝 놀랐어요. 오, 그래? 제가 이 한국 방송을 드라마를 보면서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였는데요. 좀 굉장히 충격받았습니다. 굉장히 보수적으로 컸기 때문에 그때 당시엔 충격받은 게 뭐였냐면 어느 날 드라마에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구십팔 년, 구십구 년쯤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 처음으로 결혼하지 않은 남녀가 하룻밤을 보낸 내용이 드라마에 나온 거예요. 공중파 드라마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그게 아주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흉이 되지 않고 문제가 되지 않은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그걸 다 정죄하자는 게 아니에요. 다 지옥 갈 것들이야 이런 게 아니에요. 이 당시에는 어느 정도였냐면 로마 시대 당시에는요, 그것뿐만 아니라 남자와 여자, 그 결혼하지 않은 남자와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와 남자가, 남자가 어린 소년들을, 또, 또 여자들이 어떤 노예들을, 뭐 이런 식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자유분방하게 행하던 시대였습니다. 심지어 우상에게 숭배하는 신전에서는, 아프로디테를 섬기는 그 신전에서는요, 그 수많은 여인들이 그 안에서 일을 하면서요, 하던 일이 성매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그 사람들은 그렇다 하면 오케이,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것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을 굉장히 고리타분한 사람, 고지식한 사람, 뭔가 생각이 자유분방하지 않은 사람으로 그 사람들이 말하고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믿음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어, 저 사람들 다 그렇다고 하는데 그래도 되나? 어린아이들이 성장하면서 그런 문화를 바라보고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무슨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어, 그래도 되나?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이건 비단 이 성적인 문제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에서도요, 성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는 여러 가지 행동들. 그러나 우리들은요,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행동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재정적인 문제, 또 우리 행동의 문제, 말의 문제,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의 문제, 여러 가지의 삶의 여러 가지의 행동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모습들, 쉽게 말하면 거룩하지 않은 모습들을 끌어낼 수 있는 결단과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만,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야만 우리는 하나님께 그냥 어, 하나님 저 아들이 어, 그래 왔구나 이 정도가 아니라 봤을 때 정말 기뻐하시고 행복해하시고 흐뭇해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종류의 이야기들을요, 자신의 그 편지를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아주 세세하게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라고 말합니다. 뭔 소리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존재를 드러내셨는데요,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 두고 살아가는 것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께서 무관심하는 사태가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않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 뒤에 제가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하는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아까 말씀드린 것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이야기에서는 성적인 문제 하나만 들었는데 로마 교회를 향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것으로부터 떠나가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들은요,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행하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가 되기 위하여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면 어떻게 될까요? 담임 목사님이 제 뒤에, 제가 업무를 보거나 뭐 일을 할 때 담임 목사님께서 뒤에서 이렇게 서서 보고 계셔. 그럼 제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딴짓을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제가 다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열심히 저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겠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는 사실이 바로 그러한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요. 나와 동행하십니다. 나의 이야기를 항상 들으시고 나를 항상 지켜봐주고 계시는데, 그러면 내가 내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불의를 행하고 추악한 일을 행하고 탐욕적인 마음을 품고 악의를 행하면서 막 시기하고, 뭐 살인은 제가 안 하겠지만요, 뭐 분쟁을 일으키고 악독한 마음을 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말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의 음성에, 성령님의 명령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뒷절에 보면요, 좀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를 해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힘들다는 거예요. 거룩하게 사는 게 그래서 힘든 겁니다. 왜 힘듭니까? 말씀, 말씀 여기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육체의 생각은 성령의 생각과 너무 달라. 그래서 육체의 생각은 저건데 성령의 생각은 이거인 거예요. 이게 서로 상충되고 부딪히고 싸우다 보니까 그것보다 좀 더 힘센 것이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고자 하는 내 마음이 크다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고요. 육체를 따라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크다면 당연히 육체를 따라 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결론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 되기 위해서, 우리가 거룩한 자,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까 말씀드렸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명확하게 예를 들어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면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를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과나무에서 배 따보신 분 계십니까? 없으시죠? 감나무에서 포도 따보신 분 계십니까? 없으실 거예요. 뭐 접붙여갖고 뭐 감나무에 뭐 배를 접붙이나 뭐 이런 접붙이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그 열매에서는, 그 나무에서는요, 감이 열리고 사과가 열리고 배가 열리고 포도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다면, 우리 안에 말씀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다면 우리 삶 속에서는 지극히 당연하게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 그래서 오늘 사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만약에 우리가요, 성령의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않는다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지 않는다면 그것은요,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을 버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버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쓸만한 거 버리시는 분 없을 거예요. 귀한 것 버리시는 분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 버리시는 분 없을 것입니다. 무엇을 버립니까? 가치 없는 것을 버리는 거예요. 쓸모없는 것, 이제 필요 없는 것, 수명을 다한 것들. 아, 이거 이제 안 써. 버려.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런 쓰레기 취급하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정말 크신 사랑하심을 십자가를 통하여 보여주시고 또 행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안에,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 사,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것뿐만이겠습니까? 이 외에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내심으로써 하나님께 기쁨되고, 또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달라도 다르구나.
똑같다는 이야기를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렇지, 예수쟁이들이 그럼 그렇지, 이런 얘기 결코 듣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에도 기쁨과 평화를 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욱더 전하시는 복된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